저기, 너 정말 내 스타일이야. 내 마음을 받아줘. 미안하지만 넌 내 스타일이 아니야. 나는 목이 긴 고스트 별로거든. 으아, 부끄러워. 부활한시온 따위 없어져 버려. 으하하, 아무래도 내 타겟이 또 생긴 것 같군. 으하하하. 감히 니 따위가 내 고백을 거절해. 흥, 나도 사실 부활한시온 너 같은 스타일 별로야. 내가 정말 너를 좋아한다고 생각한다면 큰 우산이라고. 어? 무슨 톡이지? 비밀 톡톡? 이건 뭐지? 하고 싶은 말이 있어? 내가 다 들어줄게. 넌 누구야? 난 무엇이든 다 들어주는 어플 친구 비밀 톡톡이야. 무엇이든 다 말해봐. 내가 다 들어줄게. 나 오늘 고백했는데 차였어. 정말? 엄청 속상했겠다. 자기는 얼마나 잘났다고 날 차냐고. 정말 속상해. 걔가 없어져 버리면 좋겠어. 그애 이름이 뭔데? 부활한시온이라고. 그 애를 좋아한 내 시간이 정말 아깝다. 그럼 내가 걔를 없애줄까? 응? 뭐라고? 내가 걔를 세상에서 영원히 없애줄게. 너 정말 웃긴다. 내가 걔 좋아한다니까. 내가 이상형이 아니었나 보지. 뭐 이런 일로 그런 소리를 해? 너 정말 안 되겠다. 톡 그만 보내. 녹수귀님이 나가셨습니다. 으아, 얘 뭐야. 먹고 살기 힘드네. 여자의 마음은 왜 이렇게 어려운 거야.
선생님께 잘 보이고 싶은가 봐. 크크크 그러게 말야. 아이들이 밀어서 깨진 화분, 제가 정말 안 그랬어요. 나는 정말 억울해, 정말 화나. 그때 울리는 독소리. 하고 싶은 말이 있어 들어줄까? 어플 친구 비밀 톡톡. 우리 반에 짜증나는 애들이 있어. 사라지면 정말 좋겠어. 그럼 내가 네 소원을 들어줄까? 소원 접수되었습니다. 사라지기 시작한 친구들, 뭔가 잘못됐어. 누군가 나를 저주하나 봐. 아이들이 이상해.
아까 내가 다칠 뻔했던 것도 누군가 날 저주한 거였어?
드디어 본색을 드러내는 비밀톡톡 식원귀. 아이들의 증오를 먹이 삼아 모두 먹어치우지요.
고마워, 너희들의 증오. 배부르게 잘 먹었어.
마지막 표적이 된 가은이 식원귀의 공격 대상. 금비의 시간정지 요술로 아이들을 구하지요. 속성기를 소환하고 싶지만 아이들이 다칠 수 있어. 녹수귀를 소환해서 공격하지만 너무 강력한 식원귀. 한 번 내린 저주는 멈출 수 없어. 이게 너의 소원이잖아. 이젠 내가 사라지면 좋겠어. 사라지는 식원귀.
나 때문에 친구들이. 괜찮아, 이제 다 괜찮아.
우린 현혹귀 소개송에서 만나요. 그럼 안녕!